당연히 거기가 아프죠, 지금. 뭘 안 한 거야? 뭘 안 했다고 생각해? 내가 알려준 거. 뭘 안 했잖아, 지금. 응. 방향을 안 했어, 지금도. 힘들어가면서 방향을 안 했다고. 봐. 봐요. 자, 잠깐 힘 빼봐. 힘 빼봐. 오케이, 됐어. 요 다리 중심 잡고, 힘 빼고, 힘 빼. 어. 힘 빼고, 됐어요. 봐. 여기서 뭐를 안 했냐면, 요 상태로 가니까 여기가 누르니까 아픈 거예요. 지금 여기서, 자, 봐. 한 템포, 잠깐만, 한 템포 미쳐서, 이렇게 가봐. 어, 이렇게 가봐. 이렇게 가봐. 방향을 이렇게 바꿨어. 그러니까 방향이 부딪히는 데가 없으니까 손목이 안 아파, 지금은. 근데 아까는 이걸 안 했잖아, 지금. 이렇게만 하면 되는데, 여기서 따라갈 필요 없이 얘와, 자, 봐봐. 여기서 이 몸은 버티고, 오히려 팔은 밀면서 여기가, 요쪽 있는 데가 살짝 벌어지는 거야. 벌어지는 거야. 이렇게. 벌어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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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이런 느낌이어야 돼. 여기서 몸이 살짝씩 따라갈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.
아, 요거 더 편하네.
음, 봐, 나봐봐. 나봐봐. 여기서 이렇게 해갖고 여기를 하는데, 봐요. 다리를 이렇게 뒤로 놨잖아요. 이렇게 놨잖아. 그러면 이 다리는 버티는 거고 이 팔은 멀어지는 거라 그랬잖아. 그럼 여기서 처음에 선생님이 여기서 힘을 너무 주고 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누르니까 힘이 여기로 가는 거야. 그래서 아팠던 거고, 이 힘의 방향을 한번 바꾸시라고. 바꾸라고 했죠? 바꾼 상태에서 얘는 뻗고 얘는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쭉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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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. 자, 내가 왼팔. 자, 하나, 둘, 하나, 둘. 따라갈 필요가 없어. 따라가지 말고 이렇게. 하나, 하나, 하나. 여기와 여기가, 자, 얘 몸을 오히려 뒤로 빼지고 팔은 앞으로 던지고. 이 상태. 둘, 셋, 둘. 느낌. 둘, 셋, 둘, 셋, 둘. 둘, 셋. 이해됐어요? 음.
선생님 이해가 잘 되세요?
둘.